와, 진짜 크다 말벌집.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 올해는 특이하게 모기가 없어서 할만해요. 와우, 올해 첫 밤. 형은 벌초를 하고 나는 맥주나 먹고 있는 거야. 잘하고 있어, 괜찮아. 딱 두 개 맞네. 조명 좋다 이렇게 하니까. 저번에 시골 왔을 때는 예초기가 시동이 걸렸는데 오후에는 그냥 엄마 따라가서 참깨 타작이나 해. 현재 제 고향 배마리를 보고 계십니다.
기계 돌리는
참깨 타작.
골자하는 신보다
대신에 좀 맞고 나면은 한 대도 안 되겠는데 이거는 거의 없는데 뭐.
와, 한 대야 된다.
와, 이거 참깨를 보니까 임실농사꾼 깨타장님이 생각납니다. 전어 대가리는 깨가 서말이라는데 저 같으면 깨 서말을 사 먹겠습니다. 참깨 타작은 끝났고요. 이 뭐지 이거? 깨 붙었나? 오가피 열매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. 자, 올해는 고추 농사가 풍년이랍니다. 한 망에 10근씩. 크기가 엄청 커요 올해는. 이거는 여주 말린 거. 할 수 없이 기계를 수리를 해왔거든요. 오전에 비가 한 차례 왔고 선선하니 좋네요. 일단 길 닦는 데만 10분 소비. 이제 본격적으로 밤나무 산을 깎아 보겠습니다. 이게 밤나무 산 밑에 있는 풀을 깎아야지 떨어진 밤을 줍기가 좋아요. 밤이 풍년입니다. 그래서 시원한 캔맥주 갈증나서 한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한 가지 주의사항 알려드리면은 혼자서 하시면 위험해요. 사고 나면은 연락할 사람도 없고 하니까 웬만하면 2인 1조로 등산과 마찬가지로.
자, 이거 보이시나요? 이 땅벌. 기다리다 지쳤어요, 땡벌. 오, 큰일 날 뻔했네요. 벌집 건드려가지고. <laughs> 다 끝나고 나니까 벌이 막 날라댕겨 막. 와우, 올해 첫 밤. 제법 커요. 아따, 아따.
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.
한 30분 동안 예초기 돌렸는데 살 빠지는 소리가 막 들려요. 막 온몸에 땀에다가. 안경 끼신 분들은 제외하고요. 꼭 보안경 쓰시기 바랍니다. 올해는 특이하게 모기가 없어서 할만해요. 우와, 벌집 대박. 자, 일단 오전에는 요까지만 하고요. 바쁘다 바빠. 풀도 베고 밤도 줍고. 여기서 일하면 3kg, 4kg는 뭐 우습게 빠질 것 같아요. 이제 한 3분의 1은 했네요. 저 위쪽으로도 끝나고 저 위에도 끝나고. 형수님 고향 내려올 때 비 온다고 엄청 영상 보내고 그랬더니 비를 몰고 오셨어. 아무래도 오늘은 철수를 해야겠습니다. 비가 많이 와요. 철수! 빨리 와, 형수님. 저 말벌집. 말벌집 큰일 날 뻔했어 오늘. 와, 진짜 크다 말벌집. 손이 벌벌 떨.
뭐 진짜 많이 튀긴 쳤나 보다.
형은 벌초를 하고 나는 맥주나 먹고 있는 거지. 와, 형수님하고 형하고 둘이서 뭐 딱 죽이 맞네. 잘하고 있어.
찍지 마.
와, 형수님 날씬하시네요 이거.
반장하네.
신이 내린 몸매.
하지 말라고.
척 소리 나다. <laughs>
수박 씻달라고 그랬다고.
특이네 특. 진짜 크다.
땡기던데 어디 갖다 놨노?
안철.
좀 고추가 이래야지. 익었을 때 해야 되는데.
조명이 좋다 이렇게 하니까. 한번 찍었다가. 소리 좋고.
한두 번으로 그러진 않을 건데. 바람 바람을 많이 타.
이목구비가 뚜렷하게 나오네. 냄새가 나니까 오네. 잘 익었네 이것도.
어떻게 잘라?
오.
한번 한번 해드리고.
맛있어? 소리 질러.
그러니까.
석유산 보세요.
눈이 안 떠져.